왔어. 와, 던지자마자 먹어버려. 예, 가봤는데 이거 붕어 하시는 분이 드신다고 지금 가지러 오십니다. 이거 뭐 회가 드십니까 이거?
몰라요. 우리 영감님들도 뭐 해잡수라고 또 이거.
예, 알겠습니다.
그렇지.
지금 저 붕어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죽일 것 같진 않고 실제로 드시긴 드실 것 같네요. 뭐 회를 처먹니 초장에 찍어 먹니 하시는 거 보니까.